이 반대라는 거죠. 위로 들어서 밑으로 휘둘러 버리면 자꾸 페이스가 오픈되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이민영골프아카데미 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이 롱아이언을 사용하는 방법을 어, 한 번 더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과거에 제가 롱아이언을 알려드릴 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롱아이언은 천성이 슬라이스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건 왜 그러냐면 이 롱아이언부터는 백스윙을 너무 업라이트하게 하게 되면 실제로 약간 이러한 형태의 컨택을 하는 문제들을 많이 만들게 되세요. 어, 백스윙을 제가 평소 많이 강조했던 것처럼 이렇게 샬로우 스윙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 플랫한 스윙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이런 거죠. 제가 옆으로 스윙해서 반대로 확 휘둘러 보면 이 왼쪽으로 당겨지는 동작이 강해지겠죠. 근데 업라이트는 이 반대라는 거죠. 위로 들어서 밑으로 휘둘러 버리면 자꾸 페이스가 오픈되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사실은 업라이트하게 위로 높이 들어서 스윙을 하는 그런 컨셉의 맹점은 이 헤드 페이스가 오픈되는 거에 대한 보상 동작이 항상 이슈가 돼요. 그래서 업라이트하게 스윙을 해서 당연히 손목을 잘 비틀어서 임팩트 하면 뭐 적당히 어느 정도는 페이드를 만들어 친다든지 하는 부분이 있겠지만, 실제 이게 어, 아마추어 분들이 이것들을 좀 항상 꾸준히 할 수 있을까? 이런 느낌들이 좀 많은 스윙인 거죠. 왜냐하면 업라이트 스윙을 하다가 손목이 제대로 안 움직여지면 점진적으로 더 심한 슬라이스를 겪게 되는데, 그래서 가급적이면 여러분들 스윙할 때 이런 롱아이언도 뭐 꼭 상급자나 프로들만 사용하는 클럽이 아니니까, 예, 이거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시냐면, 자, 이렇게 일단은 일 단계는 서서 옆으로 플랫하게 가서 같은 높이로 이렇게 당겨서 빈스윙을 하는 게 일 단계예요. 그래서 옆으로 가서 당겨치는 이 스윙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 느낌만 살려서 옆으로 당겨쳐 볼게요. 자, 이렇게 옆으로 당겨쳤더니 예, 슬라이스도 안 나고 이게 가볍게 한 백삼십오 미터 정도 나왔는데, 이 롱아이언은 여러분들 스크린 골프장에서 연습해 보시면 어, 나온 거리가 백삼십 미터여도 현장 나가면 백오십 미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이 롱아이언은 이 롤거리들이 좀 어느 정도 한 일, 이십 미터의 차이를 만드는데, 어, 실제 여러분이 롱아이언을 몇 미터가 가는지 정확한 거리를 확인하고자 한다면, 예, 그건 필드 나가서 확인하시면 그게 가장 정확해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생각할 때 우리나라의 그 스크린 골프 장비들은 이러한 롤거리에 대한 측정이 아주 정확하게는 좀 어렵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방향이기 때문에 이 롱아이언의 일반적인 여러분의 평균 거리는 현장에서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옆으로 치면 예, 롱아이언이 어, 상당히 낮은 탄도로 날아가요. 피지에이 평균이 삼 번 아이언 기준으로 발사각이 뭐 십삼 도, 십이 도 뭐 이런 발사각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굳이 이 롱아이언, 뭐 저는 지금 사 번 아이언을 치고 있는데 뭐 너무 높이 뜨지 않는다고 해도 괜찮으니까 여러분들 스윙하실 때 옆으로 가서 옆으로 치는 느낌으로 스윙하시면, 예, 점진적으로 이 좋은 비거리와 컨택들이 나올 건데, 자, 여기서 또 한 가지, 아, 그러면 아까 제가 얘기한 일 단계대로 나는 옆으로 치는 빈스윙을 하고서 좀 당기듯이 옆으로 당기는 느낌으로 롱아이언을 쳤더니 가운데로 어느 정도 멀리는 안 나가도 가운데로 날아가더라 하는 그런 일정한 컨택이 생기면, 그 다음에는 자, 옆으로 갔다가 피니쉬를 조금 높게 하세요. 그래서 옆으로 갔다가 높은 피니쉬, 옆으로 갔다가 높은 피니쉬를 만드는 빈스윙을 해보셔서 요대로 숙여서 낮게 갔다가 높은 피니쉬를 하는 거죠. 자, 이러한 느낌으로 스윙하시면 어, 아까보다는 조금 더 낮은 탄도로 거리가 좀 늘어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 번째로 알려드린, 자, 이 단계는 낮게 옆으로 갔다가 높은 피니쉬, 옆으로 낮게 갔다가 높은 피니쉬를 만들고 그대로 동일한 동작으로 스윙을 하시면 아까보다 포물선이 이쁜 라인으로 공이 날아가게 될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게 롱아이언의 두 번째 단계고요. 아, 그 다음에 나는 이게 좀 잘 된다 라고 하시면, 어, 이 다음은, 그 다음 단계는 백스윙을 좀 더 낮게 하는 느낌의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 허리보다 더 밑에까지로만 백스윙하고 치겠다 이런 느낌으로 쳐서 마지막에 피니쉬를 아까보다 훨씬 또 높이는 거죠. 최대한 백스윙은 더 낮추고 피니쉬를 높이는 쪽이, 예, 마지막에 해야 되는 삼 단계 롱아이언의 연습 방법이에요. 어, 제가 생각할 때 아이언샷의 꽃은 롱아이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롱아이언을 잘 컨트롤하게 되면 웬만한 클럽들이 좀 많이 쉬워진다 이런 기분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삼 단계를 좀 연습해서 잘 소화해 가지고 롱아이언을 마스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더 다양한 롱아이언을 컨트롤하는 여러 가지 드릴이나 연습 방법들이 있으니까 다음에도 또 좋은 자료나 설명을 가지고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